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화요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91장 외롭게 사는 이 그 누군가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외롭게 사는 이 그 누군가 맘 아파 예배는 그대로다. 십자가 형들의 너 위에 상하신 하나님 독생자 왜 잊었나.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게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하나님. 외로워 우는 이 그 누군가 친구를 잃으니 그대로다. 모든 널 버려도 내 죄를 속하신 주 예수 참 친구 왜 잊었나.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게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하나님. 사망을 이기신 능력의 주 내 곁에 늘 계신 왜 모르나. 주 말씀 따라서 사는 이 누구나 외롭지 않으며 즐거우리.
오직 주 예수님 널 돌보신다. 오직 주 예수님 널 사랑해. 손잡아 내게 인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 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곤고하고 외롭고 피곤하고 힘든 삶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돌보아 주실 뿐만 아니라 사랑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외로울 때도 있고 적적할 때도 있고 쓸쓸할 때도 있고 이해받지 못할 때도 있고 더 나아가 메마르고 힘든 삶을 살아갈 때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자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자 하오니 말씀해 주시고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특별한 방법으로 병을 고쳐 주었을 뿐 아니라 죽은 인간을 살리는 놀라운 사건을 통해 약속된 메시아, 구원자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병을 고치실 때에 해왔던 치유 방법을 뛰어넘어 놀랍게 치유해 주고 계십니다. 심지어 나인성 과부의 독자의 죽음에 한없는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 죽은 청년을 다시 살려주셨는데 부활의 능력을 행함으로 인간의 생명까지도 좌우하심을 그렇게 보여주시기까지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도 놀라운 치유만 아니라 생명까지도 주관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러한 주님을 온전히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놀라운 방법으로 치유하기에 앞서서 그 치유를 요청한 사람에 대해 어떠합니까? 감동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놀랍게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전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이방인이자 로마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떤 칭찬을 하고 있습니까? 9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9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이 로마 백부장에 대해 놀랍게 여겼습니다. 감탄했고 감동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그렇게 칭찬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즉시 나을 수 있도록 놀라운 기적까지 베풀어 주었던 것입니다. 이 로마 백부장은 유대 장로들을 보내 다 죽게 된 종을 고쳐주도록 요청했습니다. 로마 백부장의 됨됨이는 종을 고쳐주기를 요청한 데에서도 알 수 있지만 부탁을 받아온 유대 장로들의 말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마 백부장이라면 식민지 지배자로서 그만하여 유대인들을 무시하거나 압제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도 그는 어떠했습니까? 유대인들만 아니라 그 문화를 존중해 주었고 사랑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회당까지 지어줄 정도였습니다. 유대 장로들의 청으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기 위해 예수님이 직접 오자 로마 백부장이 가까운 친구들을 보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는 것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또한 자신이 직접 나가 맞이하는 것조차 감당하지 못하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로마 백부장이 유대 문화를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있고 또 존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방인이기에, 그것도 유대를 압제하는 로마 군인 신분이기에 자신을 만나거나 아니면 자신의 집에 들어오게 되면 유대인의 율법에 의해 그 유대인은 부정하게 되고 정죄당할 수도 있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나아가 이방인과 직접 교류했을 뿐 아니라 이방인과 함께 거하기까지 했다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비방하는 정도만 아니라 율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정죄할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백부장은 종의 병을 고치기 위해 자신의 집으로 들어온 것만 아니라 자신이 직접 나가 마중하는 것조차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죽어가는 종의 병을 고치고자 이 로마 백부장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7절과 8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7절을 제가 봉독하고 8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로마 백부장은 자신의 종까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유대인의 문화와 예수님을 배려하는 존중과 더불어서 겸손한 마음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백부장에게 무엇이 있었습니까? 놀라운 믿음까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만으로도 종이 나을 수 있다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치료 행위는 직접 찾아가 그 환부에 약을 바르거나 또는 수술과 같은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종교적인 차원의 치유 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 찾아가서 손을 얹거나 아니면 그 환부에 손을 대는 등과 같은 그런 행동이 뒤따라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말씀만으로도 치유할 수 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군대 경험만 아니라 사람을 부리는 그런 경험을 말하면서 말씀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다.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치유할 수 있다. 분명하게 확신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고백하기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도 선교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 그런 인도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평생을 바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만 89세에 뇌일혈로 반신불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도 인도 땅에 계속 있으려고 하자 사람들은 그를 강제로 보스턴에 있는 병원에 입원시켰습니다. 그는 치료받으면서 자신의 병실에 들어오는 모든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진료를 하든 주사를 놓든 하기에 앞서서 꼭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스탠리야 일어나라. 이렇게 명령해 주십시오. 이렇게 거듭 부탁하자 치료하러 들어오는 의사는 상태를 보기에 앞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스탠리야, 일어나 걸어라. 그때마다 스탠리 목사님은 힘차게 대답했습니다. 아멘. 간호사들도 주사를 놓든 약을 주러 들어오든 먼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탠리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때마다 스탠리 존스 목사님은 즉시 아멘으로 힘있게 화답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89세에 반신불수가 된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이 6개월 만에 이 병상에서 박차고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90세에 또다시 인도로 가서 선교의 사역을 감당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 의사와 간호사가 믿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멘과 함께 믿음으로 화답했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펼쳐졌던 것입니다. 백부장의 긍휼히 여기는 마음, 겸손한 태도, 나아가 예수님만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치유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분명하고도 확신 넘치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방인인 백부장조차 이런 믿음을 가졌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이런 믿음을, 아니 그 이상의 믿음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 겸손한 태도와 더불어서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치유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과 믿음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와 회복의 역사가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 예수님은 인간의 온갖 질병을, 그리고 그 어떤 질병을 고치는 정도만 아니라 인간의 생명까지도 주관하시는 구원자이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인이라고 하는 성에 들어가시려고 하실 때에 장례를 치르는 한 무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관을 어깨에 메고 나가고 있는데 그 뒤에 유가족이라고는 나이든 여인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 뒤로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를 두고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 여인이 홀로 된 과부이고 하나뿐인 아들이 죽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여인이 얼마나 구슬피 울었겠습니까? 가족도 없이 가난한 가운데 애지중지 키운 아들마저 잃었으니 얼마나 슬퍼했겠습니까? 그 광경을 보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시작하겠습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아멘. 예수님은 너무나도 슬퍼하는 홀로 된 여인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관에 손을 대고는 청년아 일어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죽었던 청년이 벌떡 일어났던 것입니다. 심지어 앉아 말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놀라는 차원을 넘어서 두려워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마지막에 어떤 고백까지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그렇게 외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우리도 이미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존재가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렇게 살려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유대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외인 이방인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자비까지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런 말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받은 우리, 그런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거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까지 하신 그 놀라우신 사랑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사랑 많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자비가 오늘도 우리 성도님과 가정 위에, 삶의 터전 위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놀랍게 치유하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생명까지도 주관하시는 우리 주님의 능력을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만으로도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할 수 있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믿고 고백하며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로마 백부장처럼 긍휼히 여기는 마음, 겸손한 태도, 더 나아가 분명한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할 수 있는 분, 말씀만으로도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 가운데 역사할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분명하게 믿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우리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셔서, 불쌍히 여겨 주셔서 슬픔당한 가정 위에 놀라운 역사를 행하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주여, 우리를 일찍이 불쌍히 여겨 주셔서 이렇게 구원해 주시고 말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처지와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거저 베풀어 주시는 사랑만 아니라 그 은혜, 그 놀라운 자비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다시금 살게 되는 역사가, 다시금 일어서는 역사가, 다시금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